안녕하세요. 뉴스반장입니다.
이 한동훈 법무부 장관 후보자 전격 지명했는데 저는 그렇게 처음에는 생각을 했거든요.
네.
대부분의 언론인들이 그렇게 생각했을 것 같은데 어떤 민주당에 대한 반발, 당론 결정하고 나서 한 이틀 뒤에 그렇게 했으니까.
음,
그런데 그게 아니고 인수위 처음부터 법무부 장관은 한동훈이다라고 당선자가 그렇게 말을 했었다.
음, 음, 네.
그리고 그거를 전해 들었다라고 어제 권성동 원내대표가 최경영의 최강시사에서 이야기를 했거든요.
음, 네네네.
어떻게 생각하세요?
다른 부처의 우위에 있는 부처가 되는 거죠, 사실상.
예.
예. 그럼 그 부처에 누구를 그러면 보낼까?
음.
최측근을 보내겠죠.
음.
그렇게 생각을 해보면 민정수석실 폐지, 법무부로 일부 기관 이관, 요런 흐름들이 좀 연속된 것이었고 최종적으로 그 법무부에는 가장 최측근을 보낸다.
음.
이렇게 아마 예정이 돼 있었고 계획을 했었던 것 아닌가.
15일 KBS 라디오 최경영의 최강시사에 출연한 박주민 더불어민주당 의원의 인터뷰 내용인데요. 지난 14일 권성동 국힘당 원내대표가 출연해 한동훈 검사장의 법무부 장관 파격 인사는 윤석열 당선인이 이미 사전에 지명해 놨다고 밝혔습니다.
이미 당선인 입에서는 벌써 그 인수위가 꾸려지고 장관 인선이 시작되는 즈음에 법무부 장관은 한동훈이다.
예. 아, 그래요?
이렇게 예, 말씀이 계신 것으로 제가 전해드렸고요.
아, 그래요?
한동훈 검사장의 법무부 장관 내정은 사전에 치밀하게 기획 준비된 인사였다는 사실이 드러났습니다. 이는 즉흥적 인사가 아닌 윤석열 정부 5년 초기 검찰과 법무부를 앞세워 정국을 장악하고 공안정권으로 국정을 밀어붙이려는 의도였다는 사실이 확인됐는데요. 놀랍도록 꼼꼼한 작태에 역시 특수부 출신 검사였다는 사실을 인정할 수밖에 없을 듯합니다. 민정수석실을 폐지하고 인사검증 시스템을 법무부로 이관하는 등의 상식 밖의 정부 조직 개편이 법무부로 권력을 몰아주기 위한 작전이었던 겁니다. 또 검찰개혁으로 수사권이 사라질 수도 있다는 점을 염두에 둔 포석으로도 해석되는데요. 이는 법무부 장관에게 주어진 상설특검을 이용해 대통령에게 직접 수사할 사건을 선별 요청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또 추가로 신설되는 별도의 수사청을 법무부 직속 기관으로 편제를 만들어버린다면 검찰을 무서워해야 할 것이 아니라 법무부를 무서워해야 될 상황이 되는 거죠. 거기에 경찰을 지휘하는 행정안전부 장관에 이상민 전 국민권익위원장을 내정하며 검찰과 경찰이라는 사정기관을 이미 꽉 쥐어잡은 겁니다.
이제는 지난 5년간 무슨 일이 있었길래 이렇게 명분 없는 야반 도주까지 벌여야 되는지 국민들께서 많이 궁금해 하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방안을 말씀하셨는데 지금 이 법이 통과돼서 국민들이 입게 될 직접적인 피해가 너무 즉각적이고 심대합니다. 그 내용을 국민들께 잘 설명하는 것, 그것이 별것 아닌 것 같지만 가장 유효하고 진정성 있는 방안이 될 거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 검수완박 입법이 시행되면 힘센 범죄자들은 사실상 제도적으로 죄짓고도 처벌받지 않게 됩니다. 현실에 엄연히 존재하는 범죄 자체가 증발하는 거죠. 그리고 서민 민생 범죄는 캐비넷에서 잠자고 서민들은 권리구제 자체를 포기하게 될 겁니다. 결국 이 법안이 통과되면 피해를 보는 것은 오로지 힘없는 국민들 뿐입니다. 민주공화국에서 검찰의 할 일은 그런 힘없는 국민들을 범죄로부터 보호하는 겁니다. 그리고 할 일을 제대로 하는 검찰을 두려워해야 할 것은 오직 범죄자뿐입니다.
이를 반증이라도 하듯 15일 한동훈 법무부 장관 후보자가 인사청문회 준비단에 출근한 첫날 여당의 검수완박 입법에 반대한다는 뜻을 거듭 밝혔는데요. 그는 할 일을 제대로 하는 검찰을 두려워해야 할 것은 오직 범죄자뿐이라고 민주당의 검수완박 입법 시도를 명분 없는 야반 도주국이라고 표현했습니다. 제1야당의 합법적인 입법 행위를 범죄자, 야반도주라고 폄하하고 조롱한 건데요. 역시 윤석열의 황태자다운 아무 말 대잔치였습니다. 한 후보자는 15일 오전 서울 서초구 서울고등검찰청에 마련된 인사청문회 준비단 첫 출근길에서 취재진에게 검수완박 입법이 시행되면 신생 범죄자들은 사실상 제도적으로 죄짓고도 처벌받지 않게 된다며 서민 민생범죄는 캐비넷에서 잠자고 서민들은 권리구제 자체를 포기하게 될 것이라는 어처구니없는 헛소리를 늘어놓기 시작했는데요. 그는 이어 할 일을 제대로 하는 검찰을 두려워해야 할 것은 오직 범죄자뿐이라며 이 법이 통과돼서 국민들이 입게 될 직접적 피해가 너무 즉각적이고 심대하다고 말했습니다. 이어 이달 중 입법을 추진하는 더불어민주당을 향해서는 지난 5년간 무슨 일이 있었길래 이렇게 명분 없는 야반 도주까지 벌여야 하는지 국민들께서 많이 궁금해하실 거라고 생각한다고 옹알거렸는데요. 김오수 검찰청장은 14일에 이어 이날까지 이틀 연속 국회를 찾아 입법 철회를 호소했습니다. 대한변호사협회, 민주사회를 위한 변호사협회, 여성변호사협회 등도 반대 입장을 밝혔는데요. 한국형사소송법학회와 참여연대도 반대와 우려의 입장을 냈습니다. 오로지 법조계와 국힘당 정치인들의 반대가 줄을 잇고 있는데요. 쉽게 놓을 수 없는 권한, 즉 돈 때문입니다.
그 검찰총장께서 조금 전에 이 검수완박 법안 통과하려면 본인부터 탄핵을 시켜라 이런 취지로 말씀을 하셨는데 이런 전체적인 상황에 대해서는 좀 어떻게 보시는지요?
중요한 것은 이 법안이 통과되면 즉각적으로, 장기적으로가 아닙니다. 즉각적으로 대단한 혼란이 있을 것이고 대단한 국민들의 피해가 있을 겁니다. 그 점에 대해서 사법 시스템 업무에 종사하는 모든 사람들이 거기에 대해서 의견을 말하고 그만큼 절박한 의견을 말하는 것은 직업윤리자 양심의 영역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상설특검 여부를 결정하시게 될 순간이 오실 텐데 그때 가장 중요한 본인만의 원칙 기준이 있다면 어떤 걸까요?
상설특검 제도도 이미 법무부 장관에게 부여되어 있는 임무 중에 하나죠. 거기에 대해서 어떤 특정 사건이라든가 방향을 전제로 해서 제가 지금 단계에서 말씀드리는 것은 괜한 오해만 불러일으킬 것 같습니다. 다만 업무 처리는 공정하고 누구에게나 똑같을 거라는 점을 약속드립니다.
한동훈 후보자는 이날 중요한 것은 이 법안이 통과되면 장기적으로가 아니라 즉각적으로 대단한 혼란이 있을 것이고 대한민국 국민들의 피해가 있을 것이라며 사법 시스템 업무에 종사하는 모든 사람들이 거기에 대해서 의견을 말하고 그만큼 절박한 걸 말하는 건 직업윤리이자 양심의 영역이라고 생각한다고 이런 법조계를 두둔했는데요. 한 후보자가 법무부 장관에 오르게 되면 법상 규정되어 있는 법무부 장관의 상설특검 가동 권한으로 사실상 검수완박 입법을 무력화할 수 있다는 전망도 나옵니다. 한 후보자는 이에 대해 상설특검 제도도 이미 법무부 장관에게 부여되어 있는 임무 중 하나라며 어떤 특정 사건이라든가 방향을 전제로 해서 제가 지금 단계에서 말씀드리는 것은 괜한 오해만 불러일으킬 것 같습니다만 업무 처리는 공정하고 누구에게나 똑같은 거라는 점을 약속드린다고 말했는데요. 한 후보자가 최근 무혐의 처분을 받은 채널A 사건과 아직 고위공직자 범죄수사처에 입건된 상태인 고발사주 의혹 사건 등에서 자신의 아이폰 잠금을 해제하지 않아 수사에 비협조적이었다는 지적이 인사청문회에서 주로 다뤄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한 후보자의 삼풍아파트 전셋값 인상 등 재산상 도덕성 문제와 한 후보자 배우자가 대형 로펌에 소속된 점 등 법무부 장관 후보자로서의 이해충돌 문제도 거론되고 있는데요. 인사청문회 준비단의 이른바 윤석열 사단으로 불리는 검사들이 대거 참여해 대응 전략을 세우고 있습니다. 한 후보자는 인사청문회에 임하는 각오를 묻는 질문에 저에 대해서 인사청문회 기간까지 여러 가지 궁금한 점들이 많으실 거라고 생각한다며 그 과정에 대해서 제가 성실하고 또 솔직하게 잘 대응하도록 하겠다고 말했는데요. 정말 꿈에도 생각하기 싫은 일들이 현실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이게 투표를 잘못한 탓이겠죠. 2번을 찍은 사람들은 아직도 만족하고 있을까요? 당선된 지 한 달, 대한민국이 초토화되고 있습니다.
지금 대통령은 재직 중에 형사상 소추를 받지 못하잖아요.
예.
5월 10일 임기가 시작됩니다. 그런데 그 윤석열 당선인 대선 기간 동안에 허위사실 공표에 의한 공직선거법 위반 혐의로 수차례 고발당한 거 알고 계실 겁니다. 먼저 김건희 씨 허위 경력 기재에 대해서 윤 당선인이 공채가 아니었다 하고 허위 해명을 내놨죠. 그리고 고발당했어요. 알고 보니까 공개 경쟁 결과였습니다. 그 다음에 김건희 씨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 사건에 대해서도 윤 당선인이 수천만 원을 손해보고 팔았다 이렇게 허위 발언했죠. 그래서 고발당했습니다. 그리고 나중에 알고 보니까 주식거래 통해서 9억 4천만 원대 차익이 얻은 것으로 확인이 됐다. 이렇게 이제 알려지고 있고요. 또한 윤 당선인 부산저축은행 사건 봐주기 수사 의혹에 대해서 윤 당선인이 일반 PF 대출은 수사 대상이 아니었다. 그래가지고 그 봐주기 수사를 한 거에 대해서 그런 식으로 변명을 했습니다. 근데 이것 역시 사실과 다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그때 윤 후보가 작성한 공소장을 보면 일반 PF 대출로 기소한 사건만 두 건이 있었습니다. 그 이외에도 대장동 녹취록에 등장하는 내부자들, 그분이 이재명을 가리키고 있다. 이런 식으로 또 허위 기재를 했죠. 나중에 알고 봤는데 그 사람은 모 현직 대법관이다. 이렇게 알려지고 있었습니다. 제가 법률가로서 여러 가지 그 간접 사실들을 종합해 보면 저는 충분히 고의성이 다분하다고 보여집니다. 그래서 국민 모두가 요구를 하고 있습니다. 만약에 거짓말을 해서 국민에게 의사 판단할 때 거짓 정보, 거짓말을 해가지고 판단을 흐리게 해서 대통령이 되면, 대통령만 되면 공직선거법 수사를 안 받아도 되는 겁니까? 그건 아니잖아요. 공직선거법이라는 게 허위사실로 유권자의 판단을 흐리게 하면 안 된다. 흐리게 한 거에 대해서는 그 누가 돼도 대통령이라도, 대통령으로 당선된 자라도 선거법 위반으로 수사하고 기소돼야 되는 거고, 대통령 재직 중에 재판을 받게 해야 됩니다. 이게 법이 말하는 공직선거법의 정신입니다. 거짓말하고 해서 유권자들에게 잘못된 정보를 주고 판단을 잘못하게 해서 대통령이 됐습니다. 그러면 그 공직선거법 위반으로 수사도 안 받고 기소도 안 받아요. 정의가 죽은 거죠. 그래서 이 정권 교체기에 법무부 장관님께서 아주 지금 힘든 상황이긴 합니다만은 정의를 살려야 됩니다. 그러면은 적어도 윤석열 당선인이 다른 범죄를 몰라도 공직선거법 위반만큼은 수사를 해서 기소를 해줘야 됩니다. 왜냐하면 일반 많은 국민들이 윤석열 당선인이 대선 기간 동안 거짓말한 거를 수차례 다 보고 다 인식을 하고 있습니다. 법무부 장관님께서 수사지휘권을 행사를 하셔야 됩니다. 그런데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김오수 검찰총장이 이 공직선거법 위반 사건을 수사하고 기소할 가능성이 있어 보입니까?